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산장지기 안영환입니다. 이 좋은 계절 여러분들을 모시고 뜻깊은 이 자리를 함께 하게 되어 기쁩니다. 올해가 이곳 동막골에 둥지를 튼 지 십 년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세월이 빠르게 흘러갔네요. 여러분들이 관심과 사랑으로 이렇게 변해, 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른쪽 하트바위에 나태주님의 선물이란 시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에게는 여러분들이 크나큰 선물입니다. 앞으로 이십 년 여러분들과 함께 이곳을 놀이터 삼아 남은 인생 즐기며 살아보렵니다. 조그마한 정성으로 식사와 다과를 준비했사오니 맛있게 드시고 그레이트 악단과 연주하는 시월의 마지막 밤을 추억의 한 페이지로 가슴 깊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시고 지금도 수고하시고 계신 많은 분들께 정말로 고맙다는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끝으로 산에 인접해 있는 관계로 산불을 조심하시고 마친 뒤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모님은 한 말씀 안 하시나요?
저 사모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딸셋 아빠입니다. 여기는 지금 예, 충남 아산의 동막골 황토산장 예, 십 주년 기념 음악회를 하는 현장입니다. 예, 동막골 황토산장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행사가 커질 줄 몰랐어요. 아니, 지난번에 그냥 음악회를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야, 예, 이게 지금, 예, 물 위에 연못을, 예, 연못 위에, 연못 위에 이렇게 무대를 설치했습니다. 아이고, 예. 이게 축하 화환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예, 끝내줍니다. 저쪽은 출연진이세요. 예, 출연진들.
몇 시에 도착이요?
예,
여기 삼십 분인가?
예, 예.
삼십 분 넘는다고?
여기 보이세요, 이거? 어우, 예.
어.
예, 여기 지금 식사. 예, 식사하시려고. 예.
어, 가져가고 와.
예, 여기.
어.
예. 산신령님. 아, 예. 어우. 예. 식사줄입니다, 식사줄. 예. 잠시만요. 네. 예. 예. 아우. 식사. 예, 이게 뷔페식으로. 이야, 이게 뭐, 삼겹살도 있고. 이야. 이야, 음식이, 예, 대단합니다. 예. 여기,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도 이렇게 해놨고요. 지금 자리가 이게, 어우, 여기만 해도 백 석이, 백 석은 될 것 같아요. 원래 백 명 정도 초대하기로 했는데, 어, 학생 잠깐만요. 여기 잠깐만 보여주세요. 음식, 예. 맛있게 드세요. 어, 예. <laughs> 먹고 싶어갖고. 예. 예. 네, 사람들. 예, 사람 이렇게 많이. 이야. 예. 웰컴 투 동막골 황토산장 음악회입니다. 예. 여기 주차장 상황인데요. 뭐, 일 주차장은 뭐 벌써 다 찼고요. 이 주차장, 삼 주차장을 이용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저쪽에는 이제 고즈넉하게, 예, 화가 한 분이 그림을 그리고 계신 모습도 보입니다. 예, 동막골 황토산장. 노을 지는 모습이 끝내주죠. 네, 여기 지금 강아지들이 이렇게 있고요. 예, 강아지, 예, 강아지, 강아지. 동막골 황토산장 강아지들. 예, 강아지들, 강아지들.
예, 사람들이 지금 무대가 준비가 다 됐고요. 아, 예. 와, 대단합니다. 이따 날씨가 추울 걸 대비해서 불도 피울 것 같아요. 예. 예, 동해. 동막골. 예, 여기 작품 전시회를 좀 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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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 중에서 노래하시는 보랏빛 엽서 숨어오는 바람 소리 잠깐만 모시겠습니다.
예. 예. 물레방아도 돌고 있고요. 여기 그 류재영 작가님 낯선 곳으로 여행 이 그 그림 전시회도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무대 쪽으로 와주세요.
예. 그림 전시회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여기 지금 이거 저기 훈제구이 하느라고요. 여기 이렇게 여기다 세 개를, 세 대를 다 가동을 했네. 이야, 훈제구이. 예, 훈제구이. 이제 훈제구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죠? 예, 끝내줍니다. 예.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저 천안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지만은 이쪽 경기도 쪽하고 이쪽 충북 쪽하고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색소폰 연주자.
아, 저도 말을 좀 할까요? <laughs> 전 말을 잘 못해서, 예. 어, 지금 저기서 신청을 해서, 어, 색소폰 두 개만 해드릴게요. 예. 제목이 길어요. 하늘에서 남자들이 비처럼 내려와.
자, 신나시면 여러분들 나오셔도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아, 네. 지금 저 현재는 천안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명균님입니다.
저분하고 연주 같이 한 적 있어요.
아, 저 우 아니 우예요, 우. <laughs> 우입니다, 우. 예. 예, 오빠는 맞는데 우입니다. 예. 그, 아, 보니까 내일이 그 시월의 마지막 밤이더라고요. 그래서 예, 지금 예, 잊혀진 계절 하나 드릴게요. 예.
자, 다 같이 합창하셔도 됩니다.
네.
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우명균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